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6학년도 약술형 논술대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하위권 학생들이 가장 이제 관심 있어하는 전형 중에 하나가 약술형 논술 전형이에요. 왜냐하면은 내신이라는 것도 크게 이제 불리함이 없어요. 뭐 내신 4등급이나 5등급이나 6등급이나 크게 불리함은 없고, 그리고 이제 경쟁자 자체가 조금 낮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만 준비하면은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만만하게 생각하는 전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약술형 논술 신설대학이 있는데 그게 두 대학인데 하나는 강남대고 하나는 국민대입니다. 그래서 국민대도 약술형 논술 대학으로 나왔어. 그 전까지는 가장 높은 쪽의 대학이 가천대였는데, 그래서 약술형 논술 대학으로도 이제 국숭세단에 이제 국민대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왔어요. 일단은 이제 가천대를 먼저 보면, 가천대는 일단 지금 전형 계획에서는 어디까지 나왔냐면 대부분 요까지요. 전형 방법이랑 최저 기준, 그러니까 문항수랑 범위랑 시간이랑 이 환산 점수는 아직 전형 계획에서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 문항수랑 수학 범위, 시간은 이제 작년 2025학년도 기준으로 정리한 거고, 전형 방법이랑 최저 기준은 올해 그 전형입니다. 가천대 같은 경우 문과는, 그러니까 문과, 이과 모두 이제 국수형탐에 하나 3등급이에요. 근데 이과는 바이오로직스랑 이제 클라우드 공학과는 이제 다른 최저를 갖고 있어요. 바이오로직스는 2합 5고 클라우드 공학과는 2합 4예요. 그리고 클라우드 공학과는 이제 수학 미적 기하를 응시해야 되고 과탐을 응시를 해야 되고 최저는 2합 4 탐구 평균이고요. 가천대는 문과는 이제 국어 9문제, 수학 6문제, 이과는 <clears throat> 반대로 국어 6문제, 수학 9문제, 범위는 이제 수원수투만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시간은 이제 80분이었고 논술 100이기 때문에 이제 내신 환산 점수는 없는 거죠. 강남대가 이제 올해 신설이에요. 거기는 학생부 20에 논술 80으로 선발한다. 최저 기준은 없고요. 문항수랑 범위랑 시간은 아직 미정으로 나왔어요. 수원대 이제 문과, 그러니까 수원대는 학생부 40에 논술 60이고요. 최저 기준은 없고, 문과는 국어 10문제, 수학 5문제, 이과는 국어 5문제, 수학 10문제. 그 수학 범위는 수원수투, 그리고 시간은 80분이고, 등급 점수를 보면 1등급 100점 주고 99, 2등급 98.75, 3등급 97.5 이런 식으로 주네요. 그러면 어디까지? 6등급까지는 크게 이제 그 불리함은 없겠네요. 그쵸? 여기서는 5와 6 사이는 이제 한 1.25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6과 7 사이는 엄청나게 크게 차이가 나죠. 11점 정도가 차이가 나니까. 그리고 이제 약술형 논술은 대부분 다 4, 5등급, 내신 4, 5등급이 지원을 해요. 그러니까 내신 3등급이었으면 수원대를 교과를 썼겠죠. 그러니까 4, 5등급이기 때문에 뭐 6등급이랑 4등급이랑 별반 차이가 없는데, 여튼간 7등급 되면 되게 불리해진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신한대는 작년에는 최저 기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높은 최저는 아니었고 하나 5등급 요 정도의 최저를 갖고 있었었는데, 신한대는 이제 학생부 10에 이제 논술 90, 그리고 이제 문과는 국어 9문제, 수학 6문제, 이과는 국어 6문제, 수학 9문제. 범위는 이제 수원수투고요. 그리고 이제 환산 점수는 대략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서도 한 5등급, 6등급 대략 요 정도. 그러니까 7등급도 상관이 없겠네요. 대략 요 정도. 그러니까 대부분 지원하는 학생들이 이제 5, 6, 7등급 정도가 지원하는 게 신한대 정도. 을지대는 이제 문과 이과 모두 이제 국어 7문제, 수학 7문제였네요. 작년까지는. 그리고 범위는 수원수투였고요. 그리고 이제 최저 기준은 없고, 그리고 여기서를 보면은 여기서도 6등급까지를 살려주네요. 그러니까 여기 6과 7 사이가 20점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7등급이면은 을지대를 지원을 안 하는 게 좋겠다. 한국공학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20에 논술 80이고 최저가 없고요. 세 문제씩 나오는데 이제 그 문항에 이제 소문항이 4개씩 나와요. 그러니까 12문제 정도. 그 범위는 수원수투. 그러니까 여기는 수학만 반영을 해요. 그러니까 다른 데는 다 이제 국어 수학이죠. 국어 수학, 국어 몇 문제, 수학 몇 문제. 근데 한국공학대 같은 경우에는 문과, 이과 모두 이제 수학만 본다. 그리고 여기 환산 점수를 보면 여기도 이제 6등급까지가 이제 괜찮네요. 그러니까 6과 7 사이는 점수 차이가 이제 많이 나니까. 외대 같은 경우는 논술 100이고 최저는 이제 하나 3등급, 그리고 수학 7문제가 나왔었고 작년에는 범위는 수원수투고 이제 시간은 90분이었습니다. 한신대 같은 경우에 학생부 40에 논술 60이었고 최저는 없었고 이제 문과는 국어 9에 수학 6, 이과는 국어 6에 수학 9, 범위는 수원수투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7등급까지 괜찮네요. 그죠? 7과 8 사이가 이제 14점 차이가 나니까 7등급까지는 괜찮다. 올해 이제 거의 이제 태풍의 눈이 요거죠. 국민대 논술 100이에요. 그러니까 내신이 안 좋아도 상관없다. 일단 최저 기준은 발표했어요. 문과는 국수형 탐의 2합 7, 이과는 국수형 과의 2합 6, 문과는 국수형 탐의 2합 6, 이과는 국수형 과의 2합 6이고요. 문항수 아직 그 미정이고, 출제 범위, 수학의 출제 범위 이제 미정이고, 시간도 미정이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수학 범위가 여기도 이제 수원 수투로 나올지 아니면 미적까지 갈지. 지금 약술형 논술에서 미적까지 들어가는 쪽에 대학이 없어요. 그죠? 다 수원 수투, 수원 수투 하는데 이 다음에 나오는 이제 고대 세종만 이제 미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은 국민대가 이번 태풍의 눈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게 약술형 논술인지 아닌지도 일단 모집 요강이 좀 나와야 되는데, 이것도 그 입학처에 이제 문의해 봤더니 뭐 이렇게 뭐라고 했지? 그러니까 단답형 논술이라고요. 그게 약술형 논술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인데, 여튼간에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겠다라는 이제 모의 문제를 이제 공개를 하겠죠. 이제 그때를 봐야지 진짜 약술형 논술인지 그냥 논술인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육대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학생부를 반영했는데 올해는 이제 논술 100으로 선발을 해요. 그 최저 기준은 하나 3등급이고 문과는 국어 9문제, 수학 6문제, 이과는 국어 6문제, 수학 9문제, 그 수학 범위는 수원 수투고 그 시간은 80분이었다. 상명대 학생부 10에 논술 90이고 최저 기준이 없어요. 문과는 국어 8문제, 수학 2문제, 이과는 국어 2문제, 수학 8문제고 이제 범위는 수원 수투. 그 시간 60분이었고 여기서는 190, 80, 70, 60, 50, 40, 30 이렇게 가네요. 그러니까 등급별로 거의 이제 10점씩 차이가 나니까 뭐 이게 어디에다 더 유리하다 불리하다가 없어요. 뭐 5등급도 해도 되고 6등급도 해도 돼요. 왜냐면은 구간이 똑같이 내려가니까. 서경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10에 논술 90이고 최저는 없고, 그리고 이제 국어 4문제에 수학 4문제, 범위는 수원수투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한 6등급까지는 1점씩 내려갔고 6과 7 사이가 이제 5점 차이, 그리고 7과 8은 이제 10점 차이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고대 세종 같은 경우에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대학은 다 이제 국수를 반영했죠. 국어 몇 문제, 수학 문제. 근데 그 고대 세종은 문과는 국어만, 이과는 수학만 반영해요. 아까 공학대는 문과, 이과 모두 수학만 반영했었던 쪽의 대학인데 고대 세종은 문과는 국어만, 이과는 수학만. 그리고 이렇게 수학의 범위가 여기만 미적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다 수원수투만 들어갔는데 고대 세종만 이제 수원수투에 미적까지 들어가는 이제 그런 식의 대학이요. 그리고 최저 기준이 빡빡하죠. 그러니까 2, 3, 6이요. 어씨, 국민대랑 똑같은 최저. 근데 이과는 국민대보다 더 심해요. 왜냐하면은 얘는 미적기하까지 이제 응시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고대 세종은 이제 과탐 두 과목을 응시하지 않으면 지원 자격이 안 돼요. 그래서 이래저래 뭔가 빡빡한 대학이고, 작년에는 이게 시험 시간이 90분이었는데 이제 120분 늘어나요. 그리고 고대 세종의 이과의 수학이 되게 어렵게 나오기를 좀 유명해요. 홍대 세종 같은 경우에는 여기 수학, 여기 학생부 10에 이제 논술 90이고 최저는 하나 4등급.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홍대 세종도 고대 세종이랑 비슷하게 이제 그 응시 과목이 이제 정해졌어요. 뭐 수학 미적 기하를 들고 오고 과탐을 응시해야지 지원할 수 있어 였는데, 이제는 여기는 그냥 국수영탐, 그러니까 수학 확통으로 해도 되고 이제 사탐으로 최저를 맞춰도 상관이 없어로 바뀌었고요. 수학 7문제가 나오고 여기도 이제 국어 수학이랑 수학만 나오네요. 그러니까 수원수투고 70분이고, 그리고 여기는 한 5등급까지, 5, 6등급에서 이제 4, 5등급부터 이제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4, 5등급, 그래서 요 정도. 그러니까 근데 홍대 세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교과에서도 이제 4등급 애들이 교과로 지원하니까, 그러니까 4, 5, 6등급 정도에서 쓰겠죠. 그러니까 7등급과 6등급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니까 7등급 학생들은 이제 고대 세종에 지원하는 거는 안 좋은 것 같고, 기술교육대 같은 경우는 논술 100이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이제 문과는 국어만, 이과는 수학만, 수학은 수원수투고 이제 시간은 이제 80분이고. 그러면 여기서 좀 정리를 해보면 특이한 것들을 한번 찾아볼게요. 특이한 걸 찾아보면은 일단은 이제 국어만 보는 대학, 수학만 보는 대학을 찾으면 어디 있어요? 여기서 여기 그러니까 고대 세종의 이제 문과, 고대 세종의 이과, 국어만 본 거, 수학만 본 거, 기술교육대 문과, 기술교육대 이과, 이제 국어만 본 거, 수학만 본 거. 그리고 이제 수학만 보는 쪽에가 또 어디가 있냐면은 아까 한국공학대의 문과 이과. 한국공학대는 문과를 지원을 해도 이제 수학만 본다. 이것도 특이한 거고요. 외대 같은 경우에도 이과에선 수학만 본다. 그러니까 수학만 보는 이과는 공학대, 그리고 외대, 그리고 고대세종, 그리고 기술교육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문과만 보는 이제 약술형 논술은 한국기술교육대 이렇게 보면 된다. 그리고 문과 쪽에서도 수학만 보는 이제 약술형 논술대학은 한국공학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수학에서 이제 수원수투가 아닌 이제 미적이 들어가는 쪽의 대학은 어디가 있냐? 그 미적을 들어가는 대학은 이제 고대세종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최저 기준에서 이제 과탐이나 이제 수학이나 이런 거가 이제 뭔가 고정해준 대학이 있냐? 가천대 클라우드 공학과, 그리고 아까 고대세종의 이과, 이 정도가 영역이 이제 제한인, 그러니까 내가 확통으로 아니면 사탐으로 이렇게 이제 최저를 못 맞추는 대학이 이제 이런 식의 대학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문항수랑 수학 범위랑 시간, 그리고 학생부 환산 점수는 2026학년도 모집 요강이 나오면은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국민대는 이제 약술형 논술인지 그냥 논술인지는 여기가 이제 모의고사 관련 같은 걸 하나 이제 공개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약술형 논술인지 진짜 논술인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2026학년도 약술형 논술 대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